안녕하십니까? 성경 속 인물들의 삶과 신앙을 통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깊은 메시지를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잠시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말씀이 주는 평화와 위로를 얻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귀한 복음의 여정에 동참해 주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더 널리 전하는 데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언제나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예수님의 지상 사역 기간 동안 그분과 직접 마주했던 여러 인물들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대부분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이었죠. 하지만 오늘은 조금 특별한 만남을 다루어 보려 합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구약의 인물들이 신약의 한복판에서 예수님과 만나는 아주 경이롭고 신비로운 장면으로 여러분을 초대하고자 합니다. 이는 단순히 성육신 이전의 그리스도께서 구약에 나타나신 크리스토파니와는 다릅니다. 오늘 우리가 목격할 장면은 이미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수백 년 전의 인물들인 구약의 두 거인과 얼굴을 마주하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그 두 인물은 바로 이스라엘 민족의 위대한 지도자 모세와 불의 선지자라 불렸던 엘리야입니다. 이 만남의 장소로 가기 전에 왜 하필 모세와 엘리야였을까요? 이 두 사람이 등장하는 것에는 아주 깊은 신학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 모세를 떠올려 보십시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킨 출애굽의 영웅이자 시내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십계명을 받은 인물입니다. 그는 구약의 율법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우리가 모세의 그림이나 조각상을 볼 때 그는 항상 두 개의 돌판을 들고 있는 모습으로 묘사되곤 하죠. 그는 바로 율법의 수여자입니다. 그렇다면 엘리야는 어떤 인물입니까? 그는 우상숭배가 만연했던 시대에 홀로 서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했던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그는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을 대표하는 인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구약의 모든 증언을 요약할 때 종종 이렇게 표현합니다. 율법과 선지자, 그렇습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구약 성경 전체를 아우르는 두 기둥입니다. 바로 이 두 사람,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와 선지자를 대표하는 엘리야가 신약 시대에 나타나 예수님과 만난다는 것은 구약의 모든 율법과 예언이 바로 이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으며 그분 안에서 완성됨을 보여주는 실로 엄청난 사건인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환상적인 순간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율법과 선지자가 예언되었던 메시아와 시공간을 초월하여 직접 대면하는 장면. 이것이 바로 우리가 변화산 사건이라고 부르는 예수님의 생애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순간 중 하나입니다. 이 놀라운 사건은 여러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우리는 마가복음 아홉 장의 기록을 중심으로 그날의 이야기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아홉 장 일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이 사건이 예수님의 생애 어느 시점에 일어났는지를 먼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시 예수님은 오랫동안 공생애 사역을 해오셨습니다. 한때는 혜성처럼 나타나 갈릴리 전역에서 엄청난 인기와 명성을 누리셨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종교 지도자들의 적대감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사역의 막바지에 이르러 예수님과 제자들은 잠시 북쪽 갈릴리 지방의 가이사랴 빌립보로 피정하듯 떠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핵심 제자들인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모으시고 분위기를 살피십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질문을 던지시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은 어떤 이는 선지자라고 합니다. 와 같은 대답들을 내놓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다시 물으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바로 그때 베드로가 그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고백에 예수님은 베드로를 축복하시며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순간 분위기는 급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배신을 당하고 고난을 받은 뒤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청천벽력 같은 소식에 방금 전 위대한 고백을 했던 바로 그 시몬 베드로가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라며 예수님을 막아섭니다. 반석이라 칭찬받았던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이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고 호되게 꾸짖으십니다.
이 사건 이후 엿새가 지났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제자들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자신들이 메시아라 믿었던 스승이 예루살렘에 가서 죽을 것이라는 말을 들은 후 그들은 인류 역사상 가장 두렵고 실망한 무리였을 것입니다. 무거운 발걸음으로 굳은 결심을 한 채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그들의 마음은 찢어질 듯 아팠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처럼 가장 깊은 절망과 굴욕의 순간에 영광의 휘장을 찢고 당신의 백성에게 천상의 영광을 맛보게 하십니다. 사실 이 변화산 사건은 제가 신약 성경에서 가장 사랑하는 구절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지상 사역 동안 그분의 신성이 마치 베일 뒤에서 살짝 엿보이듯 드러났던 순간들이 몇 번 있었습니다. 평소 예수님은 자신의 영광을 숨기시고 고난받는 종의 역할을 기꺼이 감당하셨습니다. 하지만 아주 드물게 그 영광이 터져나오는 순간이 있었는데 변화산 사건만큼 영광스러운 순간은 없었습니다. 다시 마가복음 아홉 장 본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그의 핵심 제자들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여기서 변형되다라는 단어는 우리 일상에서는 잘 쓰지 않는 말입니다. 이 단어의 그리스어 원어는 메타모르포오인데 여기서 영어 단어 metamorphosis가 유래했습니다. 이 단어는 우리에게 더 친숙할 것입니다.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것과 같은 완전한 탈바꿈 또는 형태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형태학을 뜻하는 morphology 역시 같은 어원에서 나왔습니다. 즉, 이 본문은 제자들이 보는 바로 앞에서 예수님의 형태가 갑작스럽고 극적으로 눈에 보이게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갑자기 변한 것입니다. 어떻게 변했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것은 단순히 옷이 깨끗해졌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외적인 모습, 즉 옷과 얼굴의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갑자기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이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영광을 말할 때마다 눈을 멀게 할 만큼 눈부시게 타오르는 빛으로 묘사합니다. 신약의 저자는 자신이 가진 유한한 언어의 한계 속에서 이 형언할 수 없는 영광의 경험을 설명하기 위해 예수님의 옷의 흰색이 세상 그 어떤 세탁업자나 표백업자도 만들 수 없는 경지의 흰색이 되었다고 표현합니다.
이는 단순히 매우 하얗다는 표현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어떤 색의 흔적도, 아주 작은 회색 빛깔도, 미세한 흠이나 불완전함도 없는 절대적인 순수함의 흰색을 상상해 보십시오. 제자들의 눈앞에서 예수님의 옷은 평범하고 낡은 색을 잃고 흙먼지가 사라졌습니다. 대신 너무나 순수하고 눈부시며 밝아서 마치 태양이 가장 강렬하게 빛나는 것처럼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빛은 예수님 자신으로부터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구약 시대를 기억해 보십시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그는 하나님께 간청했습니다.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대신 하나님은 모세를 바위 틈에 두시고 당신의 영광이 지나가는 뒷모습을 잠시 볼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 잠깐의 영광에 굴절된 빛을 본 것만으로도 모세가 산에서 내려왔을 때 그의 얼굴은 백성들이 두려워할 정도로 강렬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모세의 얼굴에서 나던 빛은 하나님의 영광이 반사된 빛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자들이 그리스도에게서 보는 빛은 반사된 빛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분의 육신과 옷의 껍질을 뚫고 터져나오는 그분 안에 내재된 신성의 영광이었습니다. 그분의 신격의 영광이 그 현장에서 폭발한 것입니다. 이 광경을 본 제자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우리 모두가 그랬을 것처럼 그들은 극심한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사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갑자기 변형된 예수님의 모습만으로도 놀라운데 이제는 구약의 위대한 두 인물 모세와 엘리야까지 나타난 것입니다. 제자들은 모세와 엘리야가 자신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과 깊고 진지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나눈 대화의 모든 내용을 알려주지는 않지만 우리는 그 내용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메시아께 다가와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운명입니다. 우리는 당신에 대해 증언해왔고 당신과 함께 섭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어 이를 확인하게 하셨습니다.
율법과 선지자가 바로 그곳에 서서 그리스도의 사명에 대해 그분과 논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극심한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영광의 구름, 세키나 영광이 나타나 그들을 뒤덮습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신약을 통틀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직접 음성으로 말씀하신 경우는 단 세 번뿐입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메시지는 본질적으로 같았습니다. 예수님의 세례식 때를 기억하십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제 제자들이 절대적인 공포 속에서 땅에 엎드려 얼굴을 가리고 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그의 말을 들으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을 듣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서 죽으실 것이라는 말씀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바로 그들을 위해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확증하기 위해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의 증언이, 선지자를 대표하는 엘리야의 증언이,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 아버지 자신의 음성이 직접 들려온 것입니다. 이 사람은 내 아들이다. 그의 말을 들어라. 여러분, 혹시 인생에서 너무나 황홀한 산 정상에서의 경험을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곳을 떠나고 싶지 않을 만큼 영적인 충만함에 젖어 그저 그곳에 머물며 즐기고 싶었던 순간 말입니다. 베드로는 변화산에서 바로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는 너무나 기쁜 나머지 말했습니다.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그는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를 정도로 두려움과 경이로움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이 터져나오고 하나님의 음성이 하늘에서 들리는 그 영광의 순간에도 제자들은 여전히 고난이 아닌 영광의 측면에서만 생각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안타깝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그리스도의 사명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가야 한다는 사실을 잊고 산 위에 머물고 싶어 했습니다. 교회의 문제나 구속 사역이나 긍휼의 사역에는 관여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의무의 개입 없이 그저 산 위에서 영적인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종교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위한 산정상의 경험의 목적은 오늘날 우리를 위한 산정상의 경험의 목적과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교회 밖으로 세상 속으로 보내어 그리스도의 죽음과 낮아지심에 동참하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 영광의 순간은 곧 다가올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할 힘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가장 어둡고 절망적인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우리를 위해 영광의 한 자락을 보여주시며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영광의 기억이 우리로 하여금 다시 세상으로 내려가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용기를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여정 위에 주님의 평화와 은총이